네, 저는 금요일에 퍼스텍을 시간의 마지막 타임에 담았거든요. 사천오백사십오 원에 담았는데 지금 금요일에 나스닥이 좀 하락폭이 커가지고 걱정을 했는데, 갭하락 아닐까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갭이 살짝 뜰 것 같고요.
장 개시했습니다.
사천육백 원 기준으로 그 위에서 시작하면은 좀 보고, 그 밑에서 시작하면은 할 것 같으면은 절반 매도하고 보겠습니다.
주문 접수 완료.
일단 절반 매도 걸었고요. 사천오백팔십 원, 구십 원, 구십오 원, 사천육백 원 밑이라 좀 올랐으면 좋겠는데, 아, 일단 절반 매도했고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나머지 물량은 슈팅 한번 나오면은 전량 매도하겠습니다. 네, 슈팅 나오죠. 여기서 매도할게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그리고 제 매수가 근처 사천오백사십 원까지 오면 볼게요. 와, 매수 힘이 장난이 아닌데, 근데 매도 물량이 눌러버리죠 지금. 유라테크는 제가 이거 금요일에 장중에 담은 건데 조금 길게 보고 간 건데 지수가 안 좋으니까 일단 본전에 팔까 생각 중이고요. 일단 만 천이백 원에 매도 걸어놓고 안 팔리면은 나중에 더 담는 식으로 대응하겠습니다.
주문 접수 완료.
퍼스텍이 지금 내려오고 있거든요. 어, 제 매수가 근처까지 왔고요. 이건 일단 오늘 수익 났으니까 그냥 구경하는 쪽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 네, 장 마감 됐고요. 저는 어제, 아, 금요일에 들고 온 퍼스텍으로 오늘 다행히 갭이 살짝 떠가지고 수익을 내고, 그리고 나서 한미글로벌 한번 들어갔다가 지지라인에서 들어갔다가 바로 깨져가지고 여기서 이제 약손절 하면서 이렇게 마감했고요. 그 이후에는 이제 지수가 너무 빠져가지고 빠진 상태에 여기서 이제 매매를 할 수 없, 없겠더라고요. 매매할 종목도 안 보이고 뭐 어떤 종목은 놓치고 해가지고 이런 종목은 놓쳐, 놓쳤거든요. 이런 건 좀 아쉬웠고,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마무리 됐고요. 어, 유라테크나 뭐 뉴파워프라즈마는 지금 일봉상 위치가 거의 비슷해요, 둘 다. 뉴파 같은 경우는 이백, 사백팔십일 선을 오늘 일시적으로 깨긴 했는데, 여기서도 일단 저는 세력의 움직임을 봤기 때문에 그렇게 뭐 부담은 못 느끼고요. 다만 요 수치가 부담이죠. 그리고 유라테크 같은 경우는 패턴이 지금 뉴파워랑 비슷하기 때문에 얘는 오히려 안 깼어요. 아직 사백팔십 선을 깨진 않았는데 요 안에서 또 어느 정도 횡보를 할 거라고 보고 추매를 하던지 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두 종목 다 걱정은 없는 종목이라 괜찮고요. 다만 내일 또 반등이, 반등장이 나올지 아니면 또 다시 하락을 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상당히 전체적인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잘 대응하시고 시장도 좀 이렇게 우상향으로 방향을 좀 바꿔가지고 다시 예전처럼 V자로 가면 좋겠지만 항상 최악의 상황도 생각하시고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